계산역 명도소송 진행 절차. 명도소송은 임대차 계약 종료 후 임차인이 반환을 거부할 경우 임대인이 해당 부동산을 반환받기 위해 법적 절차를 밟는 과정입니다. 이 절차는 임대차 계약의 종료 및 임차인의 반환 의무가 발생하는 시점부터 시작됩니다. 우선 임대인은 임차인에게 정식으로 명도 요구를 해야 하며 요구에도 불구하고 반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소송을 제기하기 전 먼저 임차인에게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명확한 증거와 계약서, 임대차 증빙 자료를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명도 소송이 시작되면 법원은 양측의 주장을 듣고 적법한 절차를 거쳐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만약 법원에서 임대인에게 유리한 판결이 내려지면 임차인은 강제집행을 통해 부동산을 반환해야 합니다. 이때 임대인이 직접 강제집행을 진행할 수 있으나 보통 법원의 집행관이 이를 담당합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소송의 진행 상황을 정확히 파악하고 관련 서류를 철저히 준비하는 것입니다. 명도소송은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